제목은?
개기!
개기!
혀가 긴 개구리 하인 건지다?
아, 똘똘이, 똘똘이!
똘똘이!
혀가 긴 개구리 해양 구조대.
아! 정답입니다! 와.
근데 저 초성은 뭐예요?
이야, 혀가 긴 개구리 해양 구조대. 준호야!
구출이야, 구출.
대단합니다. 와.
천재인 것 같아요, 진짜.
저 초상은 뭘 것 같았어요?
구출.
구출이죠, 그죠?
네.
혀가 긴 개구리 해양 구조대.
해양.
융통성 왕은 우리 똘똘 팀이 획득했습니다.
야, 해양구조대.
이 시간에는요, 아이들이 잘 먹지 않은 호박과 그리고 집에서 남는 재료들을 이용해서 시원하고 재미난 바닷가 풍경을 한번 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코너도 너무나 재밌죠, 여러분. 논리적 사고를 키워라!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해 이해하고 조직화하는 능력, 논리적 사고. 논리적 사고 훈련은 엉뚱한 생각이 아닌 새롭고 쓸모있는 생각을 키워 창의력의 기초를 튼튼히 다지게 한다.
한 단어, 한 문장을 만드는 시간입니다. 두 글자 단어, 두 글자 문장, 무슨 뭐 세 글자 영화 제목, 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아시죠?
네.
자, 그럼 이번엔 왕을 많이 획득한 똘똘이 팀부터 한번 가보죠. 자, 과연 논리왕도 차지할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진 시간 40초 내에 과연 몇 문제를 맞힐지 똘똘이 팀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리적 사고를 키워라 똘똘이 팀 문제 주세요.
몰라.
정답!
와.
떠나자.
정답!
너 뭐하냐?
네 글자 직업. 큐레이터 정답! 다섯 글자 문장.
어?
다섯 글자.
간지럼 하지 마.
아니에요. 다섯 글자입니다.
어렵다. 아, 어렵다. 지렁, 아이.
뭐야? 하마.
어?
긴팔 원숭이. 아니, 뭐야?
<laughs> 여러분 너무 그거 하지 마세요.
어? 어? 긴 장마. 이게 뭐냐?
아, 너무 그거 하지 말라니까요.
어?
왜 이렇게 그거라고 그러세요?
하지 마, 하지 마. 뭔데? 뭐 하지 마.
긴장하지 마, 안 돼요. 예.
너무 긴장했어.
긴장하지 마. 왜 이렇게 긴장을 하세요?
근데 저게 한 번 안 보이면.
예, 계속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맞아, 맞아.
말린다 그러죠? 한번 막 꼬이면 잘 안 되죠. 그래서 세 문제를 맞춰주셨어요. 큐레이터 맞췄죠?
네.
큐레이터가 뭐 하는 직업인지 아세요?
아니요.
아, 예. 저도 궁금했어요. 나레이터는 들어봤거든요. <laughs> 큐 하시는 분이에요? 알겠습니다. 자, 유상무 씨, 준비됐나요?
큐!
자, 개인기팀 가볼까요?
큐!
자, 개인기팀 문제 큐!
들어!
정답!
어?
알겠다.
둥! 어?
알겠다.
해골 아니고, 궁둥이 아니고,
알겠다.
뭐지?
알겠다.
세 글자 문장!
궁금해, 궁금해!
정답!
아, 궁금해! 코디네이터?
아니에요?
아니고,
네 글자!
너, 뭐 없냐?
어.
디자이너!
아, 정답! 정답! 자, 다섯 글자 문장!
워싱, 아름다워, 이거.
다섯 글자 문장!
싱, 뭐지?
아름다워라! 석주 잘하네요. 아름다워까지 해보고 라를 왜 안 해요?
아름다워라.
예, 역시.
다섯 글자 어렵네요.
어렵다.
마찬가지로 세 문제 맞춰주셨습니다. 과연 세 문제로 다 같이 결승에 갈지, 아니면 첫 번째 논리왕을 모녀가 차지할지.
무슨 실례예요. 참, 두 개나
자, 문제 주세요.
슬퍼.
정답!
아쉬워.
정답! 직업!
아,
프로듀.
프로듀서.
정답! 정답! 다섯 글자 문장!
줄, 밭, 네, 억지.
에? 받아줄, 에?
가르다 줄래.
다섯 글자 문장입니다. 이걸 맞추면 왕을 탈퇴 차지할 수 있습니다.
밭에 갈래?
기억해줄래?
정답입니다! 여섯 글자 영화!
소녀.
소녀 벌써 정답! 정답! 일곱 글자 문장!
다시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정답! 대단합니다.
어려워.
왕자에 올랐습니다. 논리왕 모나팀! 다음 코너, 독창성을 키워라!
독창성은 정보의 재조합과 열린 질문을 통한 다양한 사고의 결과. 독창성 훈련은 기존 지식의 벽을 허물고 창조적인 지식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
캔버스를 가득 메운 사람들. 수많은 사람과 가축들은 저마다 각기 다른 행동을 하고 있는데 이곳은 어디이며 이들은 왜 모여 있을까? 화가는 어떤 상황을 그리려고 한 걸까? 명화 속 숨겨진 진실, 창의력 갤러리에서 알아보자.
교수님, 오늘은 어떤 작품을 준비해 주셨나요?
예, 오늘은 네덜란드의 화가 피터 브리엘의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 브리엘 네덜란드 화가의 작품인데요. 어우, 뭐 이게 무슨 다가구 세대 같기도 하고요.
시장인가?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어떤 그림 같으세요, 보기에?
정말. 그 화가가 이 안에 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그 사람을 찾는 거죠.
아, 숨은 화가 찾기?
그렇죠. 숨은 화가 찾기. 네.
<laughs>
화가는 어디 있습니까?
너무 찾기 힘드네요. 예. 빨간 드레스 입은 여자가 화가다.
아니, 화가가 여자분입니까?
아니요.
남자죠?
예, 어떤 건지 모르죠. 다른 분들은 뭐 어떻게 생각하시죠, 그림을?
그 어렸을 때 많이 하는 게임 있잖아요. 이렇게 넘겨서
사람 많이.
사람 많이 찾는 거, 딱밤 때리기.
사람 수 많이 나오는 거. 예. 요 그림에 한 80명 정도가 나와요.
아, <laughs>
예. 이 그림으로 제가 우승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예.
뭔가 많이 무슨 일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다 우울하고 절망하고 절규하고.
그런 것 같다. 절망, 절규하는 것 같다. 라고.
그러고 보니까 진짜 그러네.
되게 우울한
예.
다 슬퍼하네.
그림이긴 한 것 같아.
이 작품은 네덜란드의 속담이라는 제목입니다.
네덜란드의 속담이요.
<laughs> 예.
아, 그러면 속담을 이렇게 그림으로
예.
표현한 거구나, 속담을.
그린 거네.
야.
여러 가지의 속담이 있는 거예요, 그럼?
그렇죠. 이게 하나의 속담이 아니라요.
아.
이게 토탈 118개의 속담을 표현하고
좀 이해가 되네요.
오.
있습니다.
아, 이 안에요?
예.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 부채를 든 남자의 속담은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뜻이다. 랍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속담을 표현하는 것 같으면 O, 아니다 다른 거다 하면 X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모르겠다.
들어주세요. OX가 나왔어요.
오래!
오래 얘기 나왔네요, 오래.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게 아닌가요?
여기 부채를 들고 있잖아요.
예.
여기 불이 났어요. 불난 집에 부채지.
오, 오, 다 되네요.
불난 집에 부채지. 예, 예, 예.
오.
뭔가 잘 돼야 되는데 지금 저기 잘 된 사람이 한 명도 없잖아요.
옆에 잘 된 사람이 있어?
아, 사촌이니까 뭐 여기 안 살 수도 있겠죠. 마지막 최종 선택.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OX 나왔습니다.
네.
OX로 갑니까?
네.
네.
가실 건가요?
네.
네.
시작.
정답은 O입니다.